그 오늘 모바일 줬잖아.
아, 내가 오늘 봤다.
이제 밥가발 시간이네.
하나, 둘, 셋.
오늘 사회 보신다고 들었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떨리는 것 같습니다. 네, 주인공보다 더 떨리는 것 같고 굉장히 노력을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와 또 각별한 인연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또 축하 메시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혜야, 대진아, 행복하게 잘 살고 잘 살 거라고 믿을게. 나도 잘할게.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박대진 군과 신부 이인혜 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신랑 박대진과 신부 이인혜 양의 간호학과 선배 양혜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축복된 결혼식을 여러분의 큰 박수와 열렬한 환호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제 전화로 긴장되지 않느냐라고 물어봤는데 하나도 떨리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어제 저랑 통화했던 신랑이 오늘 참석을 못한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을 위한 대한민국 최고의 남자 신랑 입장!
네, 계속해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평생을 같이 하겠습니다. 항상 내 곁에서 힘이 되어줄 당신을 존경하겠습니다. 나의 아름다운 신부 이인혜 양을 어제도 사랑했고 오늘도 사랑하며 내일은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나의 편이 되어주는 사람, 우리가 함께함을 늘 감사하며 언제나 기댈 수 있는 편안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나의 멋진 신랑 박대진 군을 어제도 사랑했고 오늘도 사랑하며 내일은 더욱더 사랑하겠습니다.
나 박대진과
나 이인혜는
평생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당신과 영원히 함께할 것을 서약합니다. 2025년 1월 4일 신랑 박대진,
신부 이인혜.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5년 1월 4일 사회자 양혜원. 네, 큰 박수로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아빠 앞에서 전래동화를 외워보겠다던 딸아이가 평생의 동반자와 함께 오늘 결혼식의 주인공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인혜야, 언제나 듬직하고 성실했던 아빠의 첫 딸이 이렇게나 잘 커서 결혼을 하는구나. 항상 스스로 잘했던 내가 아빠는 결혼 생활도 잘하리라 믿는다. 그리고 이렇게 잘생긴 멋진 사위를 맞이하게끔 낳고 길러주신 사돈께 더더욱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답장 안사돈 thank you입니다.
사위 시원시원하게 생기고 예의도 발라 나는 자네가 참 마음에 들더라. 이내 마음을 잘 알아주고 서로 배우고 도우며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라고 다음에 꼭 낚시도 한번 가자. 딸 사이 진심으로 결혼 축하한다. 사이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딸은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와 며느리가 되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길 바란다. 두 사람의 행복한 모습이 시댁, 친정, 부모에게는 가장 큰 행복이고 기쁨이 될 것이라 본다. 웃자든지 싸우지 말고 변함없이 서로를 아껴주고 이해하는 부부가 되길 바란다. 하객 여러분, 나훈아 형님이 그랬어요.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한다고. 그러니 자신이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세요. 인생은 그다지 길지 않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신부의 아버님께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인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랑 박대진의 친동생 박수정입니다. 인생의 한 번뿐인 오빠의 결혼식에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과 무엇보다 축사라는 소중한 기회를 맡겨준 오빠와 인혜 언니에게 감사를 전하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훈련소 인터넷 편지 이후에 처음 쓰는 편지래. 훈련소에서 보낸 오빠의 옷과 소지품을 택배로 받았을 때 울면서 <laughs> 엄마에게 전화를 했던 기억이 나. 그때처럼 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던 순간은 오빠의 결혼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도 그랬어.
내 옛날 기억들은 또렷한 것이 많이 없는데 오빠와 관련된 일들은 아주 생생히 기억나는 게 참 신기해. 초등학생 둘이 덕적도 댄스 배틀에서 1등, 2등 했던 일. 덕적도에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배 안에서 3시간이 넘도록 쌍쌍바 스틱으로 놀던 기억. 오빠는 내 18번째 생일 선물로 빈지노 첫 단독 콘서트 티켓을 끊어줬었고 홍대 게스트하우스가 무서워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며 막차를 타고 집에 돌아왔지. 또 우린 멜론 플레이리스트를 틀어놓고 하루 종일 침대에서 뛰어놀 수 있었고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신발을 신고 내 첫 수능이 끝난 날 길거리에서 소주를 마시기도 했었지. 내가 재수학원에 들어가 있을 때 울면서 전화하면 거기서 울지 말고 울 거면 집 와서 울라고, 못하겠으면 때려치라고, 그거 안 해도 잘 먹고 잘 산다고 말해주는 오빠가 있어서 참 좋았다. 호주에서 무서워서 잠 못 들던 밤. 오빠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동이 틀 때까지 나랑 전화를 해줬던 오빠. 그러곤 이 세상에서 내가 빨리 괜찮아지기를 자기는 누구보다 원하지만 이겨내는 건 내 몫이라 말해줬었지. 마지막 학기에 취업이라는 단어를 생각만 하고 있을 때 전화 와서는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라고, 취업하기 전까지는 춥고 배고플 건데 살면서 그런 날도 있어야 하는 거라고 알아서 잘해보라는 말이 얼마나 힘이 되었는지 몰라. 내 인생이 힘들 때마다 나를 다시 일으켜준 건 다른 게 아니라 오빠의 이런 무뚝뚝하지만 뭘 하든 어떤 선택을 하든 늘 내 편일 거라는 따뜻한 말 때문이었어. 오빠는 집에서는 나에게 온갖 심술을 부리면서도 밖에 나가선 늘 내 손을 꼭 붙잡아주는 이상한 오빠였어. 하지만 이내 언니에게는 한없이 따뜻하고 다정하기만 한 사랑스러운 남편이 되길 바랄게. 젊고 아름다울 때 머리가 더 빠지기 전에 언니랑 결혼해서 다행이다. 나의 오빠로, 어떨 땐 부모님으로, 또 나의 가장 친한 친구로 나의 28년을 함께 해줘서 고마워. <laughs> 오빠는 나의 자부심이야. 행복해라, 박대진.
네, 깊은 이 친구들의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자면 간호학과 친구들로 이루어져 있는 박대진과 아이들이라는 모임에서 아이들을 맡고 있는 유상혁, 차명진, 정상욱, 조세현입니다. 신랑과 신부를 위한 축가를 큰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부족하지만 내 맘을 표현하기엔 벅차지만 들어줘요 제발. 사랑으로 채운 한 사람을 위한 이 노래. 널 위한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언제나 불러주고 싶은 이 노래. 허락해줘 제발, 받아줘요 내 맘. 그 누구보다 더 잘할게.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신랑 신부 행진! 계속해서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입 맞추면서 예, 갖다. 네. 자, 하나, 둘, 셋.
오빠야, hi. 나는 축사 때 할 얘기 다 했으니까 짧게 할게. 결혼 진짜 진짜 축하하고 이내 언니랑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안녕.
우리들 남자애들 중에 그래 가장 먼저 결혼하네. 니 때문에 이거 카메라 이거 하나 챙겨올 거 지금 바리바리 싸들고 와가지고 일단 스냅 열심히 찍어볼 테니까 니 결혼 하나뿐인 결혼식 진짜 멋지게 담아볼 테니까 조금 못 찍더라도 양해해주고 결혼 진짜 진심으로 축하한다. 화이팅!
잠깐 대사 좀 생각을 해야겠는데. <laughs> 지금 계속 찍고 있는 거야. 도파민충 결혼 축하한다. 이제는 아내의 도파민이 되기를. 화이팅!
결혼 축하한다. 행복하게 잘 살고 나 꼭 따라갈게. 축하한다.
형님 안녕하십니까. 25년 새해 맞이해서 결혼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앞으로 바이탈도 잘 이끌어주세요. 형님 축하드립니다.
대지 이내 너 그 진짜 결혼까지 하나. 아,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야지. 그래. 행복하게 잘 살아리. 안녕.
대지, 반갑고 먼저 결혼 축하한다. 니는 내 주변에 누구보다 결혼생활 행복하고 재밌게 할 것 같아서 뭐 따로 결혼생활 잘해라, 행복하게 지내라 이런 말은 따로 안 할게. 그리고 우리가 20살 때부터 뭐 많은 추억도 쌓고 뭐 대학생활 하면서 니한테 노래도 못하는데 뭐 니 결혼식 축하는 내가 하겠다 이런 장난스러운 약속을 했었는데 이번에 그 약속을 지킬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이 결혼식 또한 그로 인해서 좀 재밌는 추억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기분이 너무 좋다. 다시 한번 결혼 축하하고 잘 살아라.
대진아 안녕.
네가 결혼을 한다니 정말 놀랍구나. 결혼 생활 행복하게 하고 예쁜 자식들 많이 낳고 아내 닮은 딸 아들 낳길 바란다.
<laughs> 신규 때 만나가지고 벌써 5년이나 흘러서 결혼도 하고 많이 컸다. 행복하게 잘 살아라. 결혼 축하해.
결혼 축하해.
삼촌! 결혼해! 삼촌 결혼해! 삼촌 결혼해!
Hi.
결혼 축하합니다.
결혼 축하합니다. 다음에 우리 집 오세요. <laughs> 우리 할머니 집에, 지수 할머니 집 오세요.
대진.
혜진아, 대진아.
축하한다.
축하한다.
형님 결혼 축하드립니다. 저는 항상 바이탈 원톱은 이한종보다 박대진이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네가 말해라.
내가?
응.
대진아 결혼 축하해. 결혼식에서 보자.
안녕. 축하해.
나이트 끝난 얼굴이다.
우. 대지, 결혼 축하한다. 결혼해서 가정을 꾸린다는 게 참 쉽지가 않더라. 그래도 니는 내보다 훨씬 잘할 것 같다. 우리 집은 둘째 계획이 없는데 네가 은유 친구 하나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다. 축하한다.
박대진 결혼 축하해.
사랑해요.
안녕.
축하한다.
축하한다. 나는 엄마가.
<laughs>
대진이 형 결혼 축하드립니다. 올해의 시작을 형님의 결혼식으로 문을 열어 추운 날씨를 따뜻하게 녹일 수 있었습니다. 저도 형님이 결혼한다고 하니까 너무 기쁘고 앞으로 결혼 생활 하실 때 힘든 거 다 이겨내시고 행복하시길만 바라겠습니다. 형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둘, 셋. 자, 대지 결혼 축하한다. 축하합니다. 뭐고 이거? 아무튼 결혼 축하하고 우리 지금 술 많이 먹어가지고 아무튼 축하 영상 올리려고 하는데 나는 끝났고 자 다음 임마.
축하합니다.
그래, 축하하고 다음
그래, 대진이랑 행복하게 살고.
그래, 다음 금발.
행복하게 잘 살아라.
그래, 이런 거 하려니까 어색하네. 자, 이제 갈게. 안녕. 결혼 축하한다.
우리의 대장, 우리의 리더 바이탈FC의 명불허전 영원한 스트라이커 박대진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결혼한다고 초심 잃지 말고 지금처럼 살아주십시오, 형님. 그러면 대진업, 대진업.
대진이 형 결혼을 축하드립니다.
저희 대진이 형은요. 대진이 형은 생각보다 똑똑해서 아는 척하는 걸 좋아합니다. 아는 게 있더라도 모르는 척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카페를 가게 되면 아메리카노나 주스는 시키지 말고 바닐라 라떼를 시켜주세요. 그거 말고는 커피를 모릅니다.
그리고 하루 1시간 꼭 게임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외롭기 때문에 꼭 시켜주세요.
그리고 살다 보면 삶의 고난과 스트레스로 인하여 머리가 더 벗겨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예쁘다고 쓰다듬어 주시고 절대 환불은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good boy!
우선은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네가 <laughs> 있어서 1사학번이 좀 더 끈끈하지 않았나 싶다. 없는 머리숱이랑은 반비례하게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기를 기원할게. 화이팅!
결혼 축하한다 대지. 말 많은 내 옆에 말 많은 박대진이 있어서 내 대학생활이 참 시끄러웠는데, 그래서 내 대학생활은 좋은 사람들이 주위에 많이 남았고 좋은 추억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다. 20살에 우리가 만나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것들을 경험하면서 박대진이라는 사람도 많이 변한 것 같은데 앞으로도 많은 것들이 변하겠지만 친구들 간의 우정, 가족 간의 사랑은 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은 네가 옛날에 참 많이 했던 말인데 좋았다면 추억, 나빴다면 경험. 앞으로 네 인생의 경험보다는 추억들만 가득했으면 좋겠다. 항상 응원할게 친구야.
대진아, 인혜야, 결혼 축하해. 지금 결혼식 이틀 남았는데 내가 더 떨리는 것 같다. 나 떨지 않고 사회 잘 볼 테니까 너희도 떨지 않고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연애도 지금까지 무탈하게 해온 것처럼 결혼하고도 잘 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또 인혜가 성격이 좋잖아? 그래서 내가 또 사회를 봐주는 만큼 오랫동안 행복하게 잘 살 거라고 믿을게. 결혼 너무 축하해.
대진아, 결혼 축하하고 앞으로 잘 살 거라고 믿고 너의 그런 긍정적인 성격과 행동 항상 많이 배우고 있다. 형님도 결혼 축하하고 잘 살아라. 우리 정희 나오면은 잘 키우고 축하한다 결혼. 안녕.
대진 결혼 축하한다.
결혼 축하한다.
잘 살아라. 잘 살아라. 이게 한방보다. 플랜도도 하고. 롤 좀 하지 말고 임마. 울지 말고 결혼식 하는 존나 오네. 씨.
진아, 결혼 진심으로 축하한다.
어, 뭐 우리 대진이는 워낙에도 자기 관리를 잘하고 항상 자신감 있고 뭐 형 동생들 뭐 누구한테든 잘 하게 하는 사람이라서 뭐 결혼하고도 충분히 뭐 잘 지낼 거라는 건 잘 알지만 뭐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가는 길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한 삶도 뭐 행복하다는 거를 잘 느끼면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으면 하길 꼭 바랄게. 항상 응원하고 결혼 너무 축하하고 잘 지내라. 안녕. 화이팅!
대진아 인혜야, 진심으로 결혼 축하해. 누군가 나한테 누가 결혼 생활을 가장 즐겁게 할 것 같냐? 라고 물어본다면 나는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이 대진이랑 인혜인 것 같아. 내 생각처럼 앞으로도 즐겁고 행복한 신혼생활 하기를 바랄게. 다시 한번 진심으로 결혼 축하해.
자, 우리 대진이 그리고 인혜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정말 재미나게 그리 살아야 한다. 정말 축하한다.
인혜야, 우리 집 식구가 된 걸 환영한다. 대진이랑 행복하게 알콩달콩 잘 살길 바란다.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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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갔다 와.
잘 갔다 오면 안 된디.